간이스프링클러설비의 화재안전성능기준 N F P C 백삼 시행 이천이십삼 이, 십 소방청고시 제이십만 이천이백삼십칠 이천이십삼 이, 십 타법 개정 소방청 소방분석제도과 사백사십이 만 오십칠만 오천오백삼십이 제헌 조목적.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야 법이라 한다. 제이 조 제일 항 제육 소과목에 따라 소방청장에게 위임한 사항 중 소화설비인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의 성능 기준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적용 범위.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야 영이라 한다. 별표 사. 제일호마목에 따른 간이스프링클러 설비 및 다중이용업소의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이야 특별법이라 한다. 제나인 조 제일항 및 같은 법 시행령이하 특별법령이라 한다. 제나인 조에 따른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의 설치 및 관리에 대해 적용한다. 제삼 조 정의. 이 기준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일. 간이헤드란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의 일종으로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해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화재에 적합한 감도, 방수량 및 살수 분포를 갖는 헤드를 말한다. 이. 추압 펌프란 배관 내 압력 손실에 따른 주펌프의 빈번한 기동을 방지하기 위하여 추압 역할을 하는 펌프를 말한다. 삼. 고가수조란 구조물 또는 지형지물 등에 설치하여 자연낙차의 압력으로 급수하는 수조를 말한다. 사. 압력수조란 소화용수와 공기를 채우고 일정 압력 이상으로 가압하여 그 압력으로 급수하는 수조를 말한다. 오. 가압수조란 가압원인 압축공기 또는 불연성 기체의 압력으로 소화용수를 가압하여 그 압력으로 급수하는 수조를 말한다. 육. 진공계란 대기압 이하의 압력을 측정하는 계측기를 말한다. 칠. 연성계란 대기압 이상의 압력과 계기압 이하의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계측기를 말한다. 팔. 기동용 수압 개폐장치란 소화설비의 배관 내 압력 변동을 검지하여 자동적으로 펌프를 기동 및 정지시키는 것으로서 압력 챔버 또는 기동용 압력 스위치 등을 말한다. 구. 가지배관이란 헤드가 설치되어 있는 배관을 말한다. 십. 교차배관이란 가지배관에 급수하는 배관을 말한다. 십일. 주배관이란 가압송수장치 또는 송수구 등과 직접 연결되어 소화수를 이송하는 주된 배관을 말한다. 십이. 신축배관이란 가지배관과 스프링클러 헤드를 연결하는 구부림이 용이하고 유연성을 가진 배관을 말한다. 십삼. 급수배관이란 수원 송수구 등으로부터 소화설비에 급수하는 배관을 말한다. 십사. 분기배관이란 배관 측면에 구멍을 뚫어 둘 이상의 관로가 생기도록 가공한 배관으로서 다음 각 목의 분기배관을 말한다. 가. 확관형 분기배관이란 배관의 측면에 조그만 구멍을 뚫고 소성 가공으로 확관시켜 배관 용접 이음 자리를 만들거나 배관 용접 이음 자리에 배관 이음새를 용접 이음한 배관을 말한다. 나.
비역관형 분기 배관이란 배관의 측면에 분기후 측 내경 이상의 구멍을 뚫고 배관 이음새를 용접 이음한 배관을 말한다. 십오. 습식 유수검지장치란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 또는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에 설치되는 유수검지장치를 말한다. 십육. 준비작동식 유수검지장치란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에 설치되는 유수검지장치를 말한다. 십칠. 반사판 deflector이란 스프링클러 헤드의 방수구에서 유출되는 물을 세분시키는 작용을 하는 것을 말한다. 십팔. 개폐 표시형 밸브란 밸브의 개폐 여부를 외부에서 식별이 가능한 밸브를 말한다. 십구. 캐비닛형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란 가압송수 장치, 수조 캐비넷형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성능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분리형으로 할 수 있다. 및 유수검지 장치 등을 집적화하여 캐비닛 형태로 구성시킨 간이 형태의 스프링클러 설비를 말한다. 이십. 상수도 직결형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란 수조를 사용하지 않고 상수도에 직접 연결하여 항상 기준 방수압 및 방수량 이상을 확보할 수 있는 설비를 말한다. 이십일. 정격 토출량이란 펌프의 정격 부하운전 시 토출량으로서 정격 토출 압력에서의 토출량을 말한다. 이십이. 정격 토출 압력이란 펌프의 정격 부하운전 시 토출 압력으로서 정격 토출량에서의 토출 측 압력을 말한다. 제사 조 수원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수원은 다음 각 호와 같다. 일. 상수도 직결형의 경우에는 수돗물, 이. 수조 캐비닛형을 포함한다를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적어도 한 개 이상의 자동급수장치를 갖추어야 하며 두 개의 간이헤드에서 최소 십 분형 별표 사 제뉴마 목투가 또는 육과 팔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다섯 개의 간이헤드에서 최소 이십 분 이상 방수할 수 있는 양 이상을 수조에 확보할 것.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수원을 수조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소화설비의 전용 수조로 해야 한다. 제낭 이호에 따른 저수량을 산정함에 있어서 다른 설비와 겸용하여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용 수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풋밸브 흡수구 또는 수직 배관의 급수구와 다른 설비의 풋밸브 흡수구 또는 수직 배관의 급수구와의 사이의 수량을 그 유효 수량으로 한다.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용 수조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점검에 편리한 곳에 설치할 것. 이. 동결 방지 조치를 하거나 동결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삼. 수조에는 수위계, 고정식 사다리, 청소용 배수밸브 또는 배수관, 표지 및 실내 조명 등 수조의 유지관리에 필요한 설비를 설치할 것. 제팔 조 가압송수장치 방수압력 상수도 직결형의 상수도 압력은 자작 먼가지 배관에서 두 개형 별표 사 제뉴마 목투가 또는 육과 팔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다섯 개의 간이헤드를 동시에 개방할 경우 각각의 간이헤드 선단 방수압력은 영 점 오 메가파스칼 이상, 방수량은 분당 오십 리터 이상이어야 한다. 다만 제육 조 제칠 호에 따른 주차장에 표준 반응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사용할 경우 헤드 일 개의 방수량은 분당 팔십 리터 이상이어야 한다. 전동기 또는 내연기관의 따른 펌프를 이용하는 가압송수 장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점검하기에 충분한 공간이 있는 장소로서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할 것. 이. 동결 방지 조치를 하거나 동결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삼. 펌프는 전용으로 할 것. 사. 펌프의 토출 측에는 압력계를 설치하고 흡입 측에는 연성계 또는 진공계를 설치할 것. 오. 펌프의 성능은 최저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이 백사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고 정격 토출량이 백오십 퍼센트로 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하며 펌프의 성능을 시험할 수 있는 성능시험 배관을 설치할 것. 육. 가압송수 장치에는 최저운전 시 수온의 상승을 방지하기 위한 순환 배관을 설치할 것. 칠. 기동장치로는 기동용 수압 개폐장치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성능이 있는 것을 설치할 것. 팔. 기동용 수압 개폐장치를 기동장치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충압펌프를 설치할 것. 구. 수온의 수위가 펌프보다 낮은 위치에 있는 가압송수 장치에는 물올림 장치를 설치할 것. 십. 내연기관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제어반에 따라 내연기관의 자동기동 및 수동기동이 가능하고 상시 충전되어 있는 축전지 설비를 갖출 것. 십일. 가압송수 장치는 부식 등으로 인한 펌프의 고착을 방지할 수 있도록 청동 또는 스테인리스 등 부식에 강한 재질을 사용할 것. 고가수조의 자연낙차를 이용한 가압송수 장치를 설치하는 경우 고가수조의 자연낙차수도 수조의 하단으로부터 최고층에 설치된 헤드까지의 수직거리를 말한다는 제연량에 따른 방수압 및 방수량이 십분영 별표 사 제연위험목 이가 또는 육가 팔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오 개의 간이에 대해서 최소 이십 분 이상 유지되도록 해야 한다. 압력수조를 이용한 가압송수 장치를 설치하는 경우 압력수조의 압력은 제연량에 따른 방수압 및 방수량이 십분영 별표 사 제연위험목 이가 또는 육가 팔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오 개의 간이에 대해서 최소 이십 분 이상 유지되도록 해야 한다. 가압수조를 이용한 가압송수 장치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가압수조식 가압송수 장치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하고 가압수조의 압력은 제연량에 따른 방수압 및 방수량이 십분영 별표 사 제연위험목 이가 또는 육가 팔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오 개의 간이에 대해서 최소 이십 분 이상 유지되도록 해야 한다. 캐비닛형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사용할 경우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캐비닛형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해야 한다. 영 별표 사 제연위험목 이가 또는 육와 팔에 해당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의 경우에는 상수도 직결형 및 캐비닛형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제외한 가압송수 장치를 설치해야 한다. 제육 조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방호구역 및 유수검지 장치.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방호구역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소화 범위에 포함된 영역을 말한다. 이와 같다 및 유수검지 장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해야 한다. 다만 캐비닛형의 경우에는 제삼 호의 기준에 적합해야 한다. 일. 하나의 방호구역의 바닥 면적은 천 제곱미터를 초과하지 않을 것. 이.
하나의 방호구역에는 한 개 이상의 유수검지 장치를 설치하되 화재 시 접근이 쉽고 점검하기 편리한 장소에 설치할 것. 삼. 하나의 방호구역은 두 개층에 미치지 않도록 할 것. 사. 유수검지 장치는 실내에 설치하거나 보호용 철망 등으로 구획하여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되 그 실등에는 개구부가 가로 영 점 오 미터 이상 세로 일 미터 이상의 출입문을 설치하고 그 출입문 상단에 유수검지 장치실이라고 표시한 표지를 설치할 것. 오. 간이에 대해 공급되는 물은 유수검지 장치를 지나도록 할 것. 육. 자연낙차에 따른 압력수가 흐르는 배관상에 설치된 유수검지 장치는 화재 시 물의 흐름을 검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압력이 얻어질 수 있도록 수조의 하단으로부터 낙차를 두어 설치할 것. 칠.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가 설치되는 특정 소방 대상물에 부설된 주차장 부분형 별표 사. 제누오바목에 해당하지 않는 부분에 한한다에는 습식 외의 방식으로 할 것. 제칠 조 제어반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의 기준에 따른 제어반을 설치해야 한다. 일. 상수도 직결형의 경우에는 급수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밸브 및 유수검지 장치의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야 하며 예비전원이 확보되고 예비전원의 적합 여부를 시험할 수 있어야 할 것. 이. 상수도 직결형을 제외한 방식의 것에 있어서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 백삼 제십삼 조를 준용할 것. 제팔 조 배관 및 밸브 배관과 배관 이음새는 배관 내 사용 압력에 따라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을 사용해야 한다. 일. 배관 내 사용 압력이 일 점 이 메가파스칼 미만일 경우에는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 가. 배관용 탄소 강관 엑스디 삼천팔백칠. 나. 이음매 없는 구리 및 구리합금관 엑스디 오천삼백일. 다만 습식의 배관에 한한다. 다. 배관용 스테인리스 강관 엑스디 삼천팔백칠십육 또는 일반 배관용 스테인리스 강관 엑스디 삼천팔백구십오. 다. 덕타일 주철관 엑스디 사천삼백십일. 이. 배관 내 사용 압력이 일 점 이 메가파스칼 이상일 경우에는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 가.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 엑스디 삼천팔백육십이. 나. 배관용 아크 용접 탄소강 강관 엑스디 삼천팔백팔십삼. 제한항에도 불구하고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하여 배관의 성능에 영향을 받을 우려가 적은 장소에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으로 설치할 수 있다. 급수 배관은 전용으로 하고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 밸브는 개폐 표시형으로 하며 배관의 구경은 제파이 조 제한항에 적합하도록 수리 계산에 의하거나 별표 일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펌프의 흡입 측 배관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공기 고임이 생기지 않는 구조로 하고 여과장치를 설치할 것. 이. 수조가 펌프보다 낮게 설치된 경우에는 각 펌프 충압 펌프를 포함한다마다 수조로부터 별도로 설치할 것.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배관을 연결 송수관 설비와 겸용하는 경우 주배관은 구경 백 밀리미터 이상, 방수구로 연결되는 배관의 구경은 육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것으로 해야 한다. 성능시험 배관에 설치하는 유량 측정 장치는 성능시험 배관의 직간부에 설치하되 펌프 정격 토출량의 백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측정할 수 있는 것으로 해야 한다. 가압송수 장치의 체절운전 시 수온의 상승을 방지하기 위하여 체크밸브와 펌프 사이에서 분기한 배관에 최저압력 이하에서 개방되는 릴리프 밸브를 설치해야 한다. 동결 방지 조치를 하거나 동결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해야 한다. 다만 보온재를 사용할 경우에는 난연재료 성능 이상의 것으로 해야 한다. 가지 배관의 배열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른다. 일. 토너먼트 토너먼트 방식이 아닐 것. 이. 교차 배관에서 분기되는 지점을 기점으로 한쪽 가지 배관에 설치되는 간이헤드의 개수 반자 아래와 반자 속의 헤드를 하나의 가지 배관상에 병설하는 경우에는 반자 아래에 설치하는 헤드의 개수는 여섯 개 이하로 할 것. 삼. 가지 배관과 스프링클러 헤드 사이의 배관을 신축 배관으로 하는 경우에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스프링클러 설비 신축 배관, 성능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할 것. 가지 배관에 하향식 간이헤드를 설치하는 경우에 가지 배관으로부터 간이헤드에 이르는 헤드 접속 배관은 가지 배관 상부에서 분기해야 한다. 준비작동식 유수검지 장치를 사용하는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에 있어서 유수검지 장치 이 좌측 배관에는 평상시 소화수가 체류하지 않도록 하고 준비작동식 유수검지 장치의 작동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장치를 설치해야 한다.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에는 유수검지 장치를 시험할 수 있는 시험 장치를 설치해야 한다. 배관에 설치되는 행거는 가지 배관, 교차 배관 및 수평주행 배관에 설치하고 배관을 충분히 지지할 수 있도록 설치해야 한다. 급수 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 밸브에는 그 밸브의 개폐 상태를 감시 제어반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급수 개폐 밸브 작동 표시 스위치를 설치해야 한다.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배관은 배수를 위한 기울기를 주거나 배수 밸브를 설치하는 등 원활한 배수를 위한 조치를 해야 한다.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배관 및 밸브 등의 순서는 헤드에 유효한 급수가 가능하도록 상수도 직결형, 펌프형, 가압수조형, 캐비닛형에 따라 적합하게 설치해야 한다. 배관은 다른 설비의 배관과 쉽게 구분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확관형 분기배관을 사용할 경우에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분기배관의 성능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해야 한다. 제네인조 간이헤드 간이헤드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한 것을 사용해야 한다. 일. 폐쇄형 간이헤드를 사용할 것. 이.
간이헤드의 작동 온도는 실내의 최대 주위 천장 온도에 따라 적합한 공칭 작동 온도의 것으로 설치할 것. 삼. 간이헤드를 설치하는 천장 반자 천장과 반자 사이 덕트 선반 등의 각 부분으로부터 간이헤드까지의 수평거리는 이 점 삼 미터. 스프링클러 헤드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따른 유효살수 반경의 것으로 한다. 이하가 되도록 할 것. 다만 성능이 별도로 인정된 간이헤드를 수리 계산에 따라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사. 상향식, 하향식 또는 측벽형 간이헤드는 살수 및 감열의 장애가 없도록 설치할 것. 오. 특정 소방 대상물의 보와 가장 가까운 간이헤드는 헤드의 반사판 중심과 보의 수평거리를 고려하여 살수의 장애가 없도록 설치할 것. 육. 상향식 간이헤드 아래에 설치되는 하향식 간이헤드에는 상향식 간이헤드의 방출수를 차단할 수 있는 유효한 차폐판을 설치할 것. 칠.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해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의 간이헤드 설치 제외에 관한 사항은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 백삼 제십오 조 제일항을 준용할 것. 팔. 제육 조 제칠 호에 따른 주차장에는 표준 반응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해야 하며 설치 기준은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 백삼 제십 조를 준용할 것. 제십 조 음향장치 및 기동장치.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음향장치 및 기동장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습식 유수검지 장치를 사용하는 설비에 있어서는 간이헤드가 개방되면 유수검지 장치가 화재 신호를 발신하고 그에 따라 음향장치가 경보되도록 할 것. 이. 음향장치는 습식 유수검지 장치의 담당 구역마다 설치하되 그 구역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음향장치까지 수평거리는 이십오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할 것. 삼. 음향장치는 경종 또는 사이렌으로 하되 주위의 소음 및 다른 용도의 경보와 구별이 가능한 음색으로 할 것. 사. 주 음향장치는 수신기의 내부 또는 그 직근에 설치할 것. 오. 층수가 십일 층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십육 층 이상의 특정 소방 대상물은 발화층에 따라 경보하는 층을 달리하여 경보를 발할 수 있도록 할 것. 육. 음향장치는 다음 각 목의 기준에 따른 구조 및 성능의 것으로 할 것. 가. 정격전압의 팔십 퍼센트 전압에서 음향을 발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나. 음향은 부착된 음향장치의 중심으로부터 일 미터 떨어진 위치에서 구십 데시벨 이상이 되는 것으로 할 것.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가압송수 장치로서 펌프가 설치되는 경우에는 그 펌프의 작동은 습식 유수검지 장치의 발신이나 화재감지기의 화재감지 또는 기동용 수압 개폐 장치에 따라 작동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준비작동식 유수검지 장치의 작동 기준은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안전 성능 기준인 백삼 제나인 조 제삼항을 준용한다. 제나항부터 제삼항의 배선 감지기 상호간의 배선은 제외한 다음 내화 배선 또는 내열 배선으로 하되 다른 배선과 공유하는 회로 방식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제십일 조 송수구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에는 소방차로부터 그 설비에 송수할 수 있는 송수구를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일. 송수구는 송수 및 그 밖의 소화 작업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설치할 것. 이. 송수구로부터 주배관에 이르는 연결 배관에는 배폐밸브를 설치하지 않을 것. 삼. 구경 육십오 밀리미터의 단구형 또는 쌍구형으로 해야 하며 송수배관의 안지름은 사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할 것. 사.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오. 송수구에 가까운 부분에 자동 배수 밸브 또는 직경 오 밀리미터의 배수공 및 체크 밸브를 설치할 것. 육. 송수구에는 이물질을 막기 위한 마개를 씌울 것. 제십이 조 비상전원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에는 비상전원 또는 소방시설용 비상전원 수전설비의 화재안전성능 기준 엠피 육공이 의 규정에 따른 비상전원 수전설비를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유효하게 십 분영 별표 사 제원이호마목권가 또는 육과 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십 분 이상 작동할 수 있도록 설치해야 한다. 제십삼 조 수원 및 가압송수장치의 펌프 등의 겸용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수원을 옥내 소화 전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소화 설비 포소화 전설비 및 옥외 소화 전설비의 수원과 겸용하여 설치하는 경우의 저수량은 각 소화 설비에 필요한 저수량을 합한 양 이상이 되도록 해야 한다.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가압송수 장치로 사용하는 펌프를 옥내 소화 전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소화 설비 포소화 설비 및 옥외 소화 전설비의 가압송수 장치와 겸용하여 설치하는 경우의 펌프의 토출량은 각 소화 설비에 해당하는 토출량을 합한 양 이상이 되도록 해야 한다. 옥내 소화 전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소화 설비 포소화 설비 및 옥외 소화 전설비의 가압송수 장치에 있어서 각 토출측 배관과 일반 급수용의 가압송수 장치의 토출측 배관을 상호 연결하여 화재 시 사용할 수 있다. 이 경우 연결 배관에는 배폐 표시형 밸브를 설치해야 하며 각 소화설비의 성능에 지장이 없도록 해야 한다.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송수구를 옥내 소화 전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소화 설비 포소화 설비 연결 송수관 설비 또는 연결살수 설비의 송수구와 겸용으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송수구의 설치 기준에 따르되 각각의 소화 설비의 기능에 지장이 없도록 해야 한다. 제십사 조 설치 유지 기준의 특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기존 건축물이 증축 개축돼 수선되거나 용도 변경되는 경우에 있어서 이 기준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해당 건축물에 설치해야 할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의 배관 배선 등의 공사가 현저하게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설비의 기능 및 사용에 지장.